청소년 시설이 부족한 도봉동 지역의 청소년들의 다양한 문화체험과 휴식, 자아개발과 공동체 공간을 제공하고자.
도봉동 그 청소년들에게 유익한 공간이 됐으면 좋겠고 아이들이 자유, 자유스럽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의 건축이어서 또 마음에 듭니다.
청소년 시설에 대한 이야기들이 그동안에 이제 많이 들었습니다. 도봉동에서 이렇게 좋은 시설이 만들어져서 반갑고.
앞으로 여기가 도봉 청소년 문화집을 통해서 우리 청소년들의 희망이 되는 그런 공간이 될 것을 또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에 다시 합니다. 고맙습니다.